어느 순간부터였을까요? 시작이라는 단어가 부담스러워진 건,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는 것, 뭔가를 배운다는 것, 달라지겠다고 마음먹는 것. 그런 것들이 젊었을 때처럼 가볍지 않게 느껴지는 순간이 옵니다. 그냥 지금처럼 사는 게 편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미 많은 것들이 정해져 있다는 느낌도 듭니다. 거울을 보면 젊었을 때와 다른 얼굴이 보입니다. 몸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밤새 일해도 괜찮던 체력은 어디로 갔는지 요즘은 조금만 무리해도 회복하는 데 며칠이 걸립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이미 성공한 사람들, 자리 잡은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들과 나를 비교하면 왠지 모를 초조함이 밀려옵니다. 나는 뭘 하고 산 걸까? 이런 생각이 드는 밤이 있습니다. 젊을 때 꿈꿨던 것들, 하고 싶었던 것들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곧바로 또 다른 생각이 그것을 덮어버립니다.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겠어? 이미 늦었는데. 가족이 있습니다. 책임이 있습니다. 매달 나가는 돈이 있고 지켜야 할 일상이 있습니다. 젊을 때처럼 무작정 뛰어들 수도 없고 실패했을 때 감당할 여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용히 현실과 타협합니다. 지금 이대로가 나쁘지 않다고, 이 정도면 괜찮다고 스스로를 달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가끔씩, 정말 가끔씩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늦은 걸까요? 정말 이제 와서 바꿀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걸까요? 아니면 내가 먼저 포기한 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하려는 사람은 우리가 보통 이제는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나이에 인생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의 이름은 레이 크록. 맥도날드를 만든 사람으로 알려져 있지만 정작 그가 맥도날드를 만난 건 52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52살이라는 나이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요즘 기준으로도 젊다고 하기엔 애매한 나이입니다. 은퇴를 준비하는 사람도 있고 이미 인생의 정점을 지나 내려오는 시기라고 여기는 사람도 많습니다. 새로운 도전, 그건 젊은 사람들의 몫이라고 생각하기 쉬운 나이입니다. 그런데 레이 크록의 젊은 시절은 어땠을까요? 그는 젊을 때부터 성공한 사람이었을까요? 남들보다 뛰어난 재능이 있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전혀 아니었습니다. 레이 크록의 20대는 평범했습니다. 아니, 평범하다는 말조차 좋게 포장한 것일지 모릅니다. 그는 고등학교를 중퇴했습니다. 피아노 연주자가 되고 싶었지만 재능이 부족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을 해봤지만 성과가 없었습니다. 종이컵을 파는 세일즈맨으로 일했습니다. 하루 종일 사무실을 돌아다니며 종이컵을 팔았습니다. 30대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세일즈맨이었습니다. 종이컵에서 우유 쉐이크 믹서기로 품목이 바뀌었을 뿐 하는 일은 똑같았습니다. 전국을 돌아다니며 기계를 팔았습니다. 호텔에서 자고 낯선 도시의 식당을 찾아다니고 거절당하고 가끔 계약을 따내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40대가 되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씩 자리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사업을 키운 친구도 있었고 안정적인 직장에서 승진한 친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레이 크록은 여전히 믹서기를 팔러 다니는 세일즈맨이었습니다. 특별할 것 없는 중년 남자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불만이 많았습니다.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남편은 집을 비우는 날이 많았고 벌어오는 돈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안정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이달은 괜찮아도 다음 달은 장담할 수 없는 삶이었습니다. 주변에서는 레이는 언제쯤 정신을 차릴까 하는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레이 크록 자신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뭔가 특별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그저 하루하루 버티며 사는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꿈이 있었지만 이루지 못했고 야망이 있었지만 현실은 그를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50대가 되었습니다. 50살이라는 나이는 많은 것을 포기하게 만드는 나이입니다. 이제는 이만하면 됐다 고 스스로를 위로하게 되는 나이입니다. 젊었을 때의 야심은 접고 현실적으로 가능한 것들만 생각하게 되는 나이입니다. 새로운 도전보다는 안정을 택하게 되는 나이입니다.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그만 안정을 찾아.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그러고 다니니. 50이 넘었으면 현실을 인정하고 편하게 살아야지. 그런 말들을 듣다 보면 정말로 그런가 싶어집니다. 정말로 이제는 여기까지인가 싶어집니다. 하지만 레이 크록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포기할 생각이 없었다기보다는 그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계속했을 뿐입니다. 여전히 믹서기를 팔러 다녔습니다. 여전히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특별한 계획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거창한 비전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냥 살아야 했으니까 일을 계속했을 뿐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1954년 레이 크록이 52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캘리포니아의 작은 도시 샌버나디노에서 한 통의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믹서기 8대를 주문한 가게가 있었습니다. 보통 식당은 믹서기 한두 대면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8대라니. 레이 크록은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가게이기에 믹서기를 8대 놨을까? 그는 직접 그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작은 햄버거 가게였습니다. 겉모습은 평범했습니다. 화려하지도 않았고 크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게 앞에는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점심시간도 아닌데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아왔습니다. 레이 크록은 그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주문이 들어가면 몇 분 안에 음식이 나왔습니다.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메뉴는 단순했습니다. 햄버거, 감자튀김, 음료수. 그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 뭔가가 있었습니다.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효율이 있었습니다. 반복 가능한 구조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장사가 잘 되는 햄버거 가게로만 봤을 겁니다. 하지만 레이 크록은 달랐습니다. 그는 그 안에서 가능성을 봤습니다. 이 시스템을 복제할 수 있다면, 전국 어디에든 똑같은 가게를 만들 수 있다면, 이건 단순한 햄버거 가게가 아니라 하나의 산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왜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한 걸 레이 크록은 봤을까요? 그가 특별히 똑똑해서였을까요? 사업 천재여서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는 30년 넘게 세일즈맨으로 살아왔습니다. 수천 개의 가게를 다녀봤습니다. 성공하는 가게와 실패하는 가게를 눈으로 봤습니다. 무엇이 효율적이고 무엇이 비효율적인지 몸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젊은 사람이었다면 놓쳤을 수도 있습니다. 화려한 것, 새로운 것에 눈이 갔을 테니까요. 하지만 레이 크록은 달랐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실패를 경험했고, 현실을 알고 있었고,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30년의 시간이 그에게 준 것은 본질을 보는 눈이었습니다. 그날 레이 크록은 맥도날드 형제를 찾아갔습니다. 딕 맥도날드와 맥 맥도날드. 두 형제가 운영하는 가게였습니다. 레이 크록은 그들에게 제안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전국에 퍼뜨리자고, 프랜차이즈로 만들자고, 자신이 그 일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형제들은 망설였습니다. 이미 편안한 삶을 살고 있었으니까요. 굳이 더 크게 키울 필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레이 크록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설득했습니다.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52살의 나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순조롭지 않았습니다. 돈도 부족했습니다. 사람들은 회의적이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햄버거 장사를 시작한다고. 그냥 편하게 살지. 왜 고생을 자초하나. 그런 말들이 들렸습니다. 첫 번째 프랜차이즈 매장을 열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매장을 열었습니다. 쉽지 않았습니다. 모든 게 처음이었고 모든 게 실험이었습니다. 실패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레이 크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접 매장을 돌아다녔습니다. 50살이 넘은 나이에 아직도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세일즈맨 시절처럼. 하지만 이번에는 믹서기를 팔러 다니는 게 아니라 자신의 비전을 팔러 다녔습니다. 매장 하나하나를 점검했습니다. 직원들을 교육했습니다. 시스템을 개선했습니다. 남들이 보기엔 미친 짓처럼 보였을 겁니다. 안정적인 세일즈맨 생활을 버리고 빚을 내가며 햄버거 가게를 키운다니. 게다가 나이도 젊지 않은데. 하지만 레이 크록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건 된다는 확신. 이건 가능하다는 확신. 그 확신은 어디서 왔을까요? 젊음에서 온 게 아니었습니다. 재능에서 온 게 아니었습니다. 30년 넘게 세일즈맨으로 살아온 경험에서 왔습니다. 수천 번 거절당하고도 다음 문을 두드렸던 끈기에서 왔습니다. 실패에도 다시 일어섰던 회복력에서 왔습니다. 그러나 성공의 길은 생각보다 가혹했습니다. 사업이 커지면서 레이 크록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맥도날드 형제들과의 관계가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형제들은 여전히 보수적이었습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레이 크록은 달랐습니다. 더 빠르게, 더 크게 키우고 싶었습니다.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결국 레이 크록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형제들로부터 맥도날드의 모든 권리를 사들였습니다. 270만 달러.
당시로서는 엄청난 금액이었습니다. 빚을 내야 했습니다. 형제들은 그 돈을 받고 떠났습니다. 그날 밤 레이 크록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형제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자신이 너무 냉정했던 건 아닐까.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었지만 끝까지 가려면 냉정해져야 했습니다. 성공하려면 때로는 매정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걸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레이 크록은 두려워했던 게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진짜 두려워했던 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늙어가는 자신이었습니다. 기회를 보고도 잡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그때 했으면 어땠을까 하며 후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냉정한 선택도 감수했습니다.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보다 끝까지 가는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5년이 지났습니다. 맥도날드는 수백 개의 매장을 가진 프랜차이즈가 되었습니다. 10년이 지났습니다. 전국적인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레이 크록이 70살이 되었을 때 맥도날드는 이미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대가는 있었습니다. 맥도날드 형제와는 끝내 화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조용히 자신들의 도시로 돌아갔고 레이 크록은 혼자 정상에 올랐습니다. 성공했지만 함께 시작했던 사람들은 곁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게 끝까지 간다는 것의 무게였습니다. 레이 크록은 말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았다. 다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 되려고 했다. 그 말 속에는 후회도 있었을 겁니다. 동시에 확신도 있었을 겁니다. 자신이 선택한 길이 옳았다는 확신과 그 대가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인정. 사람들은 그제야 말했습니다. 레이 크록은 원래 비범한 사람이었어. 역시 성공할 사람은 다르긴 다르더라. 하지만 레이 크록의 인생을 처음부터 지켜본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특별히 다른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을, 52살이 될 때까지 평범한 세일즈맨이었다는 것을, 다만 포기하지 않았을 뿐이라는 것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은 어떨까요? 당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은 낭비가 아닙니다. 의미 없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 모든 시간이 당신을 준비시켰습니다. 다만 당신이 아직 그 기회를 만나지 못했을 뿐입니다. 아니면 기회를 알아보지 못하고 지나쳤을 뿐입니다. 레이 크록은 52살까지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어쩌면 그 시간이 낭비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있었기에 맥도날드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쌓인 경험이 기회를 알아보는 눈을 만들어줬습니다. 기회는 항상 있습니다. 다만 보는 사람만 보는 것입니다. 준비된 사람만 잡는 것입니다. 바꿀 수 없는 건 과거입니다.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선택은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레이 크록이 52살에 이미 늦었어 라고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맥도날드는 없었을 겁니다. 그는 평범한 세일즈맨으로 은퇴했을 겁니다. 그리고 죽을 때까지 그때 했으면 어땠을까 하며 후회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은 바뀌었습니다. 52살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 크록은 말했습니다. 행운은 끈기 있는 사람에게 온다고. 재능이 있는 사람에게 오는 게 아니라, 젊은 사람에게 오는 게 아니라, 끈기 있는 사람에게 온다고. 그의 인생이 그걸 증명합니다. 평범하게 살던 사람이 52살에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천재여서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빠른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레이 크록은 그걸 보여줬습니다. 52살에 시작해서 끝까지 남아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겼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인생의 막이 내리는 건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당신이 스스로 막을 내렸을 때입니다. 당신이 포기했을 때입니다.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면 당신의 인생은 계속됩니다. 아직 새로운 장이 열릴 수 있습니다. 레이 크록은 52살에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당신도 열 수 있습니다. 지금이 그 시작입니다. 더 많은 지혜는 지혜수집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